네, 그루밍하고 있어요. 아이, 예뻐요. 우리 레아 그루밍하고 있어요. 레아 그루밍 잘하네요. 금방 밥 먹고요. 그루밍하고 있어요. 맛있는 골멧 참치 organic can을 먹었어요. 우리 레아가 아직 조금 재채기도 하고요. 눈물도 좀 흘리고요. 설사도 조금 해요. 그래서 organic cat food, organic kitten cat food를 사서 먹이고 있어요. 돈도 없는데 엄청 비싼 걸 먹고 있어요. <laughs> 레아, 이쪽으로 좀 봐, 임마. 아이고, 우리 레아 예쁘다. 아이고, 우리 레아 예쁘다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이쪽 눈이 아직 재채기를 좀 하고 있어가지고. <laughs> 앙앙앙앙. 우리 레아 낭주판지 오늘이 12일째예요. 11일째예요. 11일째. 병원에서 4개월 됐대요. 화면에서 커 보이지만 실제로 작아요. 지금 왼쪽 눈이 살짝 조금 부어있어. 재채기해서 눈물을 흘려가지고. 근데 심하진 않은데 하루에 한 4-5번 정도 해요, 재채기를. 근데 잘 놀고 잘 먹고 잘 싸는데 뭐 너무 갑자기 얘가 캔푸드를 많이 먹어서, 영양가 있는 걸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아직은 똥이 좀 질어요. 완전 설사는 아닌데 조금 설사해요. 발도 육발이 기도할 때 좋아요. 이렇게 손가락이 있어가지고요. 벙어리 장갑 낀 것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딱 오므려가지고요. 나랑 같이 기도해요. 이렇게 육손이 가지고 하느님 우리 레아 안 아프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고 <laughs> 걸어다닐 때 진짜 웃겨요. 이거 육손이 <laughs> 벙어리 장갑 낀 손. 레아. 좀 화면에 보인 쪽 눈이 조금 부어있어요. 눈물을 흘려 재채기 할 때마다. 이쪽 눈은 괜찮아요. 이제는 플리도 안 나와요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